우리 닐루 누나 괴롭히지 마! 나쁜 사람은 내가 혼내줄 거예요. 얍, 얍!
주바이르 씨, 변론에 쓸만한 자료를 수집 중인데 혹시 좋은 생각 있어요?
이치를 따지는 거야 쉽지. 그런데 놈들은 지금 생트집을 잡고 있잖아. 난 지금까지 극장의 모든 업무를 열심히 아주 꼼꼼히 해왔어. 절차나 허가 같은 것도 한 번도 실수하지 않았지. 혹시라도 이런 상황이 생겨도 꼬투리 잡히지 않게 그랬던 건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릴 줄이야. 어, 알고 있어. 하지만 여기 남아있는 이상 그녀도 우리 극장 사람이야. 극장 사람이 외부의 압박 때문에 종일 불안에 떨어야 한다면 지배인 자격이 없는 거겠지. 아무튼 규칙대로 할 수 있도록 강하게 밀어붙여야 해. 그들에겐 극장을 철거할 자격이 없어. 적어도 아직은 말이야. 이 점을 확실히 해서 놈들이 한 걸음 물러서면 기세면에서 우리가 우위를 점할 수 있어.
네, 명심할게요.
이런 일은 한두 번 본 게 아니지만 상대가 하필 아카데미아라니. 너희가 준비할 동안 나도 앞으로의 일을 대비해야겠어. 어쨌든 최악의 상황을 맞이할 준비는 해야 하잖아. 얘기 끝나면 나 대신 우리 단골들에게 공연을 잠깐 중단한다는 소식 좀 전해줘.
꼭 중단해야 해.
지금은 아무도 공연하고 싶지 않을 거야. 극장 사람들과 관중 모두에게 책임을 지려면 이 방법밖에 없어. 닐루, 넌 정말 대단해. 앞날이 탄탄대로인 네가 가장 먼저 나섰잖아.
주바이르 씨, 전 단 한 번도 이곳을 떠나야겠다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 전 여기가 정말 좋고 여기에서 계속 춤추고 싶어요. 여기 있는 모두와 같이요.
갈수록 그녀를 닮아가는구나. 힘내자! 최선을 다하고 결과는 하늘에 맡기는 거야.
어, 그녀가 누구야?
내 선생님을 말씀하신 거야. 춤을 정말 잘 추셔. 지금은 은퇴하셨지만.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선생님에 대한 얘기를 들려줄게.
시간 있을 때 공지해주면 돼. 급할 것 없어.
저 사람이랑 말하기 싫은데.
벌써 나한테 선입견을 품고 있다니. 새로운 의견을 말해주려고 했는데 말이야.
그럼 드러나 볼게.
하지만 전에 그 문제에 대해서 새로 생각나는 답이 떠올랐는지 모르겠네. 지금 토론하기 딱 좋은 시기인 것 같은데. 예술의 의미가 뭐라고 생각하지?
또?
예술이 가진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직면해야 하는 문제예요. 하지만 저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전 그냥 관중이 공연을 즐겨준다면 저도 함께 즐거워진다는 건 알아요. 이것도 일종의 의미일까요?
왜 그렇게 진지하게 대답해? 저 사람 앞뒤가 맞지 않는 소리만 하는 거 몰라?
아니, 아니. 닐루의 대답이 너보다 훨씬 더 좋았어. 내가 생각한 답과 아주 근접하기도 하고. 예술의 의미는 창작자가 부여하는 게 아니라 관중이 부여하는 거야. 누군가 감상해주는 예술이야말로 관중의 정신세계의 흔적과 가치를 남기게 되어 있지. 아카데미아 사람들은 절대 이해 못하겠지만 나도 학자들이 지혜를 추구하는 것처럼 예술의 끝을 쫓은 적이 있어. 하지만 항상 이해하지 못했고 그때부터 이해됐는가에 집착을 하기 시작했어. 수준이 높은 작품은 이해하기 어렵다는 말에 어느 정도 동의는 하지만 전혀 위로가 되진 않았지. 그때부터 쭉 어쩔 줄 몰라 괴로워하고 있었는데 여기에서 닐루의 공연을 보고 생각이 바뀐 거야.
그 정도로 굉장한 거야?
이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즐기고 있었어. 무대 위에서 공연하는 사람들은 관중들의 시선을 즐겼고 무대 아래에 있는 사람은 아름다운 분위기를 즐겼지. 엄밀히 말해서 그렇게 연기를 잘하는 편은 아니야.
갑자기 그런 말씀을...
더 의아한 건 연기를 못해도 나를 포함한 모든 관중을 사로잡을 수 있다는 거야. 내가 여태 잘못된 길을 걸어오고 있었던 거지. 내가 원하는 건 예술의 끝이 아니었던 거야. 난 예술연구원 최전방이라는 영역에서 벗어나 이 극장에 왔어. 여기에 내가 원하는 게 있었거든. 예술은 더 이상 모래성 같은 존재가 아니었고 계기야 무엇이든 일단은 관중이 좋아해야 긍정적인 가치를 가지고 올 수 있다고 생각해. 만약 그걸 못한다면 예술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저랑 주바이르 씨가 아카데미아의 명령을 어기고 극장의 공연을 바꾸지 않은 것도 비슷한 이유라고 볼 수 있어요. 간단히 말해서 사람들이 못 알아보거나 재미를 느끼지 못할 것 같아서 바꾸지 않는 거죠.
과거엔 수많은 사람에게 각광받았지만 난 그런 허황한 명성을 포기하고 오늘날의 자유를 얻었지. 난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든 상관없어. 하지만 이것만은 알아둬. 넌 이미 최고의 무대를 갖고 있고 이런 기회는 쉽게 얻을 수 없어. 상대가 아카데미아일지라도 절대 타협해선 안 돼.
무슨 말인지 잘 알겠어요. 응원 감사해요, 카사니 씨.
공부벌레 놈들에게 뜨거운 맛 좀 보여줘.
상관없다는 말과는 거리가 먼데? 완전 진지하잖아.
같이 지내다 보면 보기엔 냉정해도 마음은 따뜻한 분이라는 걸 알 수 있어. 테이블과 의자를 고치고 페인트 칠까지 도와주셨는걸.
전혀 몰랐어.
아쉬움도 일종의 아름다움이라지만 이런 방식은 도통 납득이 가질 않는다니까.
오늘 정말 다시 봤어. 사실 이나야 말이 맞아. 난 닐루의 믿음을 저버리고 싶지 않았어. 하지만 이건 상처를 주는 게 아니야. 난 찬물을 끼얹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을 뿐이지. 닐루는 나서서 맞서 싸우고 싶다는 의지를 보였지만 난 그런 용기와 각오가 없었거든. 그런 내가 반대하고 찬물까지 끼얹으면 정말 너무하잖아. 닐루는 이 길이 얼마나 험난하고 어려운지 우리보다 훨씬 더 잘 알 거야.
아카데미아에 도전장을 내밀 줄은 생각지도 못했어. 젊을 때가 생각이 나네. 그땐 무서운 게 없었고 항상 위험한 곳을 향해 나아갔지. 지금은 그럴 기회가 없지만 그때의 추억이 계속 생각나.
정말 죄송해요. 극장이 사라지면 소린과 에베는...
괜찮아. 너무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 극장이 사라진다고 해도 사람들은 다 그대로잖아? 모험가의 의지를 무시하면 안 되지. 분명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하지만 이렇게 갑자기 멈추게 된다면 후회할 것 같아요. 모험을 계속 이어나갈 수 없는 것처럼.
그걸 걱정하고 있었구나. 걱정 마. 아쉬움을 극복한 경험은 충분하거든. 처음에는 힘들 수도 있지만 언젠가는 적응하게 될 거야. 지금도 봐. 소린이랑 에베 모두 즐겁게 지내잖아. 소린도 막 극장 시험을 통과해서 곧 배우가 될 수 있게 됐거든. 소린은 너와 같은 무대에 설 수 있다는 생각에 정말 기뻐했어.
지난날의 고난이 없었다면 이 극장에 오지도 못했을 거야. 그럼 소린은 지금보다 행복했을까? 아마 아닐걸?
어, 이거 위로 맞지?
반은 위로고 반은 진심이야. 극장에서 지내는 동안 조금씩 깨달은 게 있거든. 경험은 그 자체보다 어떻게 해석하냐가 더 중요해. 난 내 인생에 남편이 죽으면서 같이 끝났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소린과 에베가 그 사고로 인하여 행복해졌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 극장이 갑자기 사라진다고 해도 새로운 삶이 열릴 기회가 있을 거야. 좋은 일과 나쁜 일은 사람이 정의하는 거고 그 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달려있잖아?
일리 있어요.
닐루, 극장이 너에게 얼마나 소중한지 잘 알아. 하지만 너무 긴장하지 마. 우린 모두 네 곁에 있을 거고 극장도 이렇게 쉽게 사라지지 않을 거니까.
네, 정말 고마워요, 리카르 언니.
별 말씀을. 네가 이렇게 용기 있게 나서줘서 나에게도 많은 격려가 되었어. 넌 분명 엄청 훌륭한 모험가가 될 수 있을 거야.
과, 과찬이야. 그럼 격려에 힘입어 정신 바짝 차릴게요. 하... 마음이 순식간에 가벼워졌어요.
다행이네. 변론할 때 우리 애들 데리고 응원하러 갈게. 이번 일은 일종의 시련이라고 생각해. 결과야 어쨌든 많은 수확이 있을 거야.
내 친구들과 극장 손님을 다 같이 불러서 닐루에게 힘을 실어줄 거야. 혹시라도 상황이 불리해지면 소란을 피워서 샤리프 씨 목소리가 안 들리게 할 생각이지. 에? 그건 안 된다고? 어, 그럼 다른 방법을 생각해 봐야겠네.